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팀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이렇게 좋은 날에도 역시나 차량 한 대를 추천해드리기 위해 가지고 나왔고요. 기아의 더뉴 K9 차량이죠. 이 차량 공식 명칭은요, 더뉴 K9 삼 점 팔 이그젝큐티브 차량이고요. 이 차량 스펙은요, 이천십칠 년식 등록된 모델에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저랑 같이 본네트 쪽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오, 전면부에는 전체적으로 기스 스크래치가 전혀 보여지지 않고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굉장히 큰 그릴에도 와, 정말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방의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안에 유보 어라운드 내비게이션을 위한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쪽으로 넘어와서 휠 쪽도 한번 보실 텐데 크롬휠인데 다소 생활에 스크래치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하네요. 근데 옆 도장면, 앞 펜다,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게 검정색 차량인데도 스크래치가 보여지지 않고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뒤 휠에도 다소 아쉬운 스크래치 부분은 조금 보여지고 있네요. 이 부분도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와서 이 리어 램프, 트렁크 lid, 뒤 범퍼, 와, 외관 상태가 검정색 차량이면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밖에서 보면 스크래치가 많이 보여지기 나름인데 어우, 전체적으로 스크래치도 많이 없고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같이 보실 텐데 골프 치시는 분들한테 이 정도 트렁크 공간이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사용감도 많이 없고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었고요. 뒤쪽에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와 마찬가지로 유보 내비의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넘어와서 어, 이쪽 휠에도 다소 아쉬운 스크래치는 보여져요. 주차는 잘 못하셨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뒤 휀다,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전체적인 외관 도장면은 굉장히 깨끗하고 썬팅 마감 처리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훌륭했었던 차량, 실내 상태 어떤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실내 상태와 옵션 설명을 드리기 위해 이렇게 일렬에 제가 탔습니다. 네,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차는 비흡연 차량이고요. 담배 흔적 혹은 담배 냄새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실내 상태도 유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시동 한번 걸어서 옵션 설명 하나씩 드릴 텐데요. 시동도 이렇게 버튼 시동키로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작은 터치에도 시동이 굉장히 잘 걸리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좌측부터 옵션 설명을 드리면요. 일 열에는 전동 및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차선 이탈을 하게 되면 이 시트에서 진동이 오는 시스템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 앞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parking assist, head-up display, 그리고 traction control까지, 그리고 이쪽에는 계기판의 화면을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쪽을 보시면 핸들 리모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음성인식 지원 시스템, 그리고 차선 이탈 시스템, 그리고 핸들 열선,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센터 fascia 쪽을 보시면 네, 디아이에스 jog shuttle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보 내비게이션, 블루투스 기능, 그리고 전동 햇빛 가리개, around 버튼, 그리고 이렇게 뭐 jog shuttle로 내비게이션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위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시스템, auto hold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어봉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컵홀더의 공간까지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를 보시면 이렇게 미디어 버튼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 위로는 공조장치인데요. 에어컨 제가 한번 틀어볼게요. 네, 에어컨도 굉장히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고요. 그 위로는 정품 유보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화질도 한번 보셔야죠. 네, around view도 굉장히 이렇게 좋은 화질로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위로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렇게 블루링크 시스템까지, 그리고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일 열 한번 살펴보셨는데 이 열로 넘어가야죠. 네, 확실히 회장님들이 타시는 차량답게 와, 이렇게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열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 열 옵션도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옵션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옵션으로는 이 열에서 에어컨을 켜고 켜실 수 있는 컨트롤 기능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열선 시트, 그리고 front walk-in까지 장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미디어 기능들도 조절할 수 있도록 버튼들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열 공간과 옵션들을 한번 보셨는데요. 가장 중요하죠. 시운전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운전하는 것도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확실히 회장님들을 모시고 다니는 차량이어서 그런지 안정감과 정숙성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쓴 차량인 것 같고요. 제가 출력 테스트도 한번 해볼 텐데요. 어, 확실히 출력 테스트에서도 굉장히 높은 출력을 뽐내고 있으나 다시 한번 안정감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시운전까지 같이 함께 보셨는데요. 나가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운전도 같이 함께 보고 오셨는데요. 엔진 소리 빼놓을 수 없죠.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들리시나요? 저한테도 엔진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여러분한테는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소음도 굉장히 적고 진동도 없고 시운전에서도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와, 이 차량 전반적으로 차량 컨디션이 정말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가격이 얼마냐고요? 저희 꼬마중고차에서 이천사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희가 보여드리지 못한 차들이 너무 많아요. 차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 차량 말고도 혹은 이 비슷한 연식과 비슷한 주행거리 외 혹은 더 작은 주행거리나 다양한 차들을 보시고 싶으시면 저희 꼬마중고차 공식 사이트에 방문해 주셔서 많은 문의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꼬마중고차에서는 앞으로 더 많은 차량과 더 좋은 영상으로 항상 인사드리도록 노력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한테 많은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